대표님, 이쪽에 저희 그 안전문을 쓰셔야 되는. 예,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입니다.
꽤 무겁네. 이게 이백 개 들어가면. 아, 이게 전기차가 무겁구나.
그러니 할게요.
나는 전기차가 오히려 내연기관차보다 가볍다고 생각하는데.
아닙니다. 더 무거워서.
올해 최저임금이 만 한 사백육십 원 정도, 내년도가 만 구백 원. 우리나라는 아직 관례상 식비라든지 교통비라든지 그거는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는 걸로 이렇게 중소기업들은 아직 그렇게 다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.
우리가 주 오십이 시간제를 지금 그, 그 채택하고 지금 있는데, 이게 노동력이 많이 소요되는 이제 그런 생산적인 일에는 이 교대도 해야 되고 삼 교대도 해야 됩니다.
무조건 오십이 시간 해버리니까.
이러다가 문 닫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에서만 앉아서 어, 운영만 했고 실질적으로 기업을 아는 분들은 한 분도 안 계신 것 같아요.
이십사 시간 full capa로 해야 되는 상황인데도 외국인들의 인건비가 계속 많이.
공장 하나 설립할 때 굉장히 어렵습니다. 뭐 길게는 뭐 오 년, 십 년도 걸리고 또 도시계획법, 산림법, 무슨 법 해가지고 너무 어려워요.
정책에 반영하겠습니다. 중소기업 발전에 양질의 일자리 창출이 있다고 보고 국정 운영의 중심에다가 놓고 아주 만전을 기하도록 일하겠습니다.